안녕하세요. 지금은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 있죠. 그분들을 위해서 과하게 움직이지 않아도 그냥 코어 힘을 키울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허리 아프신 분들은 이 동작을 많이 해주시면 너무 좋고, 허리 아프지 않아도 코어 힘 키울 수 있는 너무 좋은 동작이니까 모두 따라해 주시면 돼요. 자, 일단 손목을 바닥에 눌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손목 돌리는 것부터 안쪽으로 5번, 바깥쪽으로 5번, 그리고 손목 털어주세요. 자, 근데 나 할 때 계속 손목이 아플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요 매트를 살짝 접어서 접어서 접어서, 그러면 바닥에다 대는 거랑 요렇게 높은 곳에다 대는 건 손목이 접히는 부분이 훨씬 줄어들어서 각도가 조금 많이 편안해지시거든요. 조금 많이 손목이 불편할 것 같아, 아니면 하다가 아파 하시는 분들은 저렇게 매트를 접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먼저 동작을 보여드릴 건데, 옆에서 봤을 때 무릎이랑 손이 바닥에 터치가 돼 있을 거예요. 옆에서 보면은 어깨 바로 아래 손목이 있어야 하고 골반 바로 아래 무릎이 위치할 거예요. 이때 또 중요한 게 있는데, 양손이 바닥에 터치됐다고 끝이 아니라 이렇게 기대버리지 않게, 그럼 손목에 정말 무게가 너무 많이 실리거든요. 그러니까 손바닥이 바닥을 밀어내서 어깨 안정화가 세팅이 될 수 있게 요것만 신경 써주시면 돼요. 옆에서 봤을 때 허리가 말리지 않고 척추가 길고 예쁘게 뽑아지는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내 오른 다리를 뒤로 쭉 뻗고 내 발가락이 숨을 마시고 호흡을 뱉을 때 떨어질 거예요. 요렇게 다시 마시고 터치하고 내쉬면서 둘, 후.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셋, 후. 중요한 건 이때 다리, 어깨 기대지 않게 손이 바닥을 밀어내고 다리는 길어지는 느낌을 계속 갖고 계셔야 돼요. 자, 그대로 발가락 터치하고 무릎 구부려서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반대쪽도 해볼까요? 자, 그 상태에서 다리를 쭉 펴서 발가락이 살짝 바닥을 터치. 숨을 마시고 손을 밀어내는 힘 절대 잊지 말고 호흡 뱉을 때 다리를 들어주세요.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후. 한 번 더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셋, 후. 여기서 유지할 거예요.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리 내리고 무릎 구부려서 가지고 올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번에 손까지 섞어볼 건데, 왼손은 앞에서 멀리 손끝이 바닥을 터치, 오른 다리는 멀리서 발가락이 바닥을 터치. 그대로 숨을 마시고 어깨 기대지 않게 밀어내는 거 잊지 마시고 호흡을 뱉을 때 팔, 다리 동시에 들어주세요. 후. 다시 마시면서 내려놓고 둘, 후.
한 번 더 마시며 내려놓고 셋, 후. 유지할게요. 하나, 5초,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손끝 발끝 터치했다가 무릎 구부리고 손바닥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반대쪽 오른손이 멀리 바닥 터치, 왼 다리 발가락이 멀리 바닥 터치. 손끝이랑 발끝이 숨을 마시고 호흡 뱉을 때 들어 올려집니다. 후. 다시 마시고 둘, 후. 다시 마시고 셋, 후. 유지할게요. 하나, 팔다리 길어지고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손끝 발끝 터치, 무릎 구부려서 손바닥도 바닥. 요번에는 이 상태에서 발가락을 콩 세워보실 거예요. 요거 할 때는 정말 어깨 무너지시는 분이 너무 많으니까 손이 꼭 바닥을 밀어내서 척추 길어지는 느낌을 갖고 계시고, 그 다음에 발가락 콩콩 까치발 높게 들었으면 내 무릎이 바닥에서 살짝 올라옵니다. 유지할게요. 하나, 10초, 둘, 셋. 손이 바닥 계속 밀어내셔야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무릎 살짝 내려놓고 발등을 풀어주고 그대로 엉덩이랑 뒤꿈치 가까워져서 호흡할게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두 개 더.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한 번 더 코로 마시고 입으로 뱉을게요. 후. 그대로 천천히 배꼽을 쑥 갖고 와서 요 손등을 손가락에서부터 손목까지 손등이 바닥에 닿을 수 있게 터치를 해주시고 호흡할게요. 호흡할 때 등이 동그래지네요. 다시 코로 마셨어요. 척추 열어주고 내쉬면서 둘, 후. 한 번 더요. 마지막. 내쉬면서 셋, 후. 끝까지 늘렸다가요. 천천히 손 살짝 풀어서 제자리. 방금 보여드렸던 요 동작을 3세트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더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더 하셔도 좋은데 손목에 절대 무리가 가지 않고 끝났는데 손목이랑 어깨가 아파 이런 느낌 나지 않게만 손바닥이 바닥을 꼭 밀어내셔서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동작 진행하시는 걸로 할게요. 만약에 무릎도 아프고 손목도 아파 하시면 더 도톰하게 깔고 진행을 하시면 되고, 근데 그것도 계속 아파 라고 느껴지면 다른 거 보여드릴 테니까 다른 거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화이팅!